네, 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자, 최근 새로운 축구화 컬러팩들이 출시가 되면서 선수들이 경기에 신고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축구화들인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국가대표가 신는 특허받은 미끌림 방지 양말, 네이버에 장비빨 삭스를 검색해주세요. 최근에 손흥민 선수 새로운 축구화 신고 나왔던데 그게 뭐예요? 하는 문의가 많았습니다. 자, 최근 토트넘 맨시티 경기의 손흥민 선수입니다. 이 초록 형광색 축구화를 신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컬러로 출시된 아디다스 엑스 고스티드 플러스 축구화이고요. 컬러팩은 프리시즌 투 블러 팩입니다. 굉장히 눈에 확 띄는 색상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퍼 전체와 outsole까지 시그널 그린이라는 형광 초록색을 사용했고요. 약간 짙은 파란색 또는 보라색 컬러의 에너지 잉크 컬러가 삼선이나 기타 디자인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손흥민 선수가 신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우, 정말 이쁘네요. 자, 다음은 메시 선수가 신은 축구화입니다. 이 축구화는 아디다스 네메시스 십구 점 일이고요. 컬러팩은 역시 프리시즌 투 블러입니다. 이 앞선 X와는 다르게 디자인이 상당히 현란합니다. 이 보라색과 남색의 중간 정도인 에너지 잉크 컬러가 메인 바탕이고 그 위에 시그널 핑크와 시그널 그린 컬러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마치 유리창에서 빛이 쪼개지면서 보이는 무늬처럼 상당히 현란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outsole을 보면 X 축구화보다 핑크색이 많이 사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십구 플러스 모델의 outsole을 보면 정말 정말 화려합니다. 코팅 빛깔이 아주 엄청나죠? 다음은 포그바입니다. 훈련장에서 새로운 축구화를 신었는데요. 프레데터 뮤테이터 이십 플러스 축구화이고요. 마찬가지로 프리시즌 투 블러 컬러팩입니다. 굉장히 연두연두하죠? X와 동일한 시그널 그린 컬러가 사용이 되었지만 왠지 모르게 프레데터는 형광색보다는 연두색인 느낌이 납니다. 이 어퍼 전체적으로 깔린 색상은 블랙 컬러이고요. 돌기도 블랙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주로 발목 카라부터 발등으로 이어지는 니트 부분에 시그널 그린이 사용이 되어가지고 어퍼와 니트가 딱 구분되어진 느낌입니다. 이 분리형 outsole 중 앞쪽은 그대로 시그널 그린이고요. 뒤쪽은 코팅된 컬러입니다. 이 앞쪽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좀 더 형광빛을 띠는 outsole의 색상과 어퍼에 사용된 색상이 꽤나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어퍼에 사용된 색상은 형광빛보다는 연두색 느낌이 강합니다. 다음은 디발라입니다. 이 축구화는 코파 이십 플러스이고요. 마찬가지로 프리시즌 투 블러 컬러팩입니다. 이 사진상으로 보시면 무거운 컬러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리시즌 투 블러 팩에서 유일하게 겹치지 않는 시그널 오렌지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다른 축구화들은 모두 시그널 그린이라는 초록색을 공유를 하고 있는데 코파에서는 초록빛이 전혀 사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코파 외톨이? 자, 블랙 컬러가 메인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발목 부분으로 사용된 니트 소재가 시그널 오렌지 컬러이고요. 또 아디다스 삼선의 테두리와 outsole 일부에도 시그널 오렌지가 사용이 되었네요. 이상으로 새롭게 출시된 아디다스 축구화들을 살펴봤습니다. 상세 사진만 보다가 선수들 실착 사진과 함께 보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 여러분들도 경기 중에 새로운 축구화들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장비빨이 직접 만든 장비빨 삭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